지난 영상 보시고 고우키 너무 어려운데? 마음이 꺾인다 이런 분들 계신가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기상 setup의 핵심만을 정리합니다. 모던 유저들 주목하세요. 모던 결코 약하지 않아요. 고우키 setup의 핵심은 플러스 7, 플러스 8프레임이고 그 강력함은 구석에서 나와요. 구석에서 잡기 앞스텝은 9프레임인데 이게 오히려 안 좋은 거예요. 9프레임일 때의 장점은 백귀습으로 OD 무적기를 깰 수 있다는 거예요. 잭나이프라고 하는 스파 최강 대공기 한정으로 13프레임을 요구합니다. 추가적으로 앞중킥 setup을 알려줄게요. Normal hit 시엔 약킥으로 연결되고 카운터 히트할 경우 중킥을 연결합니다. 가드시 마이너스 4인데 거리 때문에 확정이 없어요. 확정이 없으면 역으로 낚을 수 있죠. 장기에프만 피하면 돼요. 필드에서 7프레임을 만드는 것은 상당한 제약이 있는데요. 상황이 왔을 때 7프레임을 만드는 것을 첫 번째 목표로 하세요. 지난 영상에서 설명했지만 7프레임이 되면 많은 가능성이 생겨요. 기상 7프레임부터 뒤로 걸어 잡기를 부술 수 있고요. 수직 점프로 낚을 수도 있어요. 9프레임 상황과 동일하게 앞중킥을 활용할 수도 있고요. 중펀치에서 앉아 중펀치로의 강력한 trap 역시 가능합니다. 모던이라면 중펀치에서 중펀치로 연결하세요. 보통 첫 번째 중펀치에서 내밀지는 않기 때문에 카즈미의 유산으로 구속 심리를 걸어주세요. 금강을 사용하기 부담스럽다면 강 백귀 호충입니다. 분리 상황에서의 백귀습이 강력한 이유는 상대가 기본기를 누른다는 거예요. 심지어 OD 무적기도 잡기 때문에 분리 상황에서 강력한 대신 유리 상황에서 강력합니다. 첫타 한정으로는 춘리를 제외하고 모던 역시 문제가 없지만 2타째에선 거리 제어가 안되는 모던에 다소 아쉬움이 있어요. 그리고 역시나 늘 셋업을 방해하는 디제이와 춘리에게는 안 통해요. 디제이를 상대할 때는 백귀 호참을 사용하세요. 8프레임 한정으로는 중펀치에서 안자강펀치로의 트랩을 쓸 수 있다는 정도만 알아두세요. 상대를 구석으로 몰았어요. 이때 어떤 콤보로 마무리해야 될까요? 보통 강용권 많이 쓰나요? 좋은 선택이라고 할 수 없어요. 이제부터 제가 정리해드린 루트를 사용하세요. 게이지가 충분할 때는 OD 금강이죠. 여차할 땐 최대 데미지 루트로 이행할 수 있고요. 일반적으로는 중용권 루트를 사용합니다. 응? 중용권이요? 이것이 가장 강력한 안전점프 루트입니다. 파동권을 최대한 아래쪽으로 맞추는 게 핵심인데요. 41, 42프레임을 맞추면 되기 때문에 도전적이지 않은 난이도예요. 안전점프 상황이 되면 앉아 강킥을 이용해서 7, 8프레임을 맞출 수 있어요. 그럼 간단하게 앞서 언급한 모든 셋업이 되죠. 강펀치를 허공에 입력 후 백기습을 사용하면 백기습 낚시 셋업도 됩니다. 백귀 호충으로 상대의 잡기를 부쉈다면 41프레임으로 또 안전점프해요. 앞스텝 두 번 이후 순옥살도 되죠. 변주를 주자면 약킥, 중펀치 이후 순옥살도 됩니다. 그리고 앞스텝 한 번 이후 중단도 됩니다. 안전점프 루트를 이용하면 모든 셋업을 다 할 수 있어요. 게이지를 아끼고 싶을 때는 강승룡을 쓰세요. 약용권 강승룡이나 클래식 한정으로는 강금강 강승룡이요. 강승룡 이후 앉아 중펀치를 깔면 또 7, 8프레임 셋업이에요. 안타깝지만 모던은 호환이 되지 않아요. 강승룡 이후 중펀치를 깔면 백귀습 낚시 셋업이에요. 강승룡 이후 중킥을 깔면 순옥살 셋업이죠. 중단 셋업은 불가능한데 모던은 여기서 이득이죠. 대신 오보로 셋업이 추가됩니다. 정리하자면 구석에서 안전점프 루트와 강속용 루트 두 개만 기억하세요.